네, 오늘 저희 이동수 배우와 신주협 배우와 저의 그 데카브리 공연 마지막 공연이었습니다. 총 막공은 내일까지 있는데요. 저희 셋은 오늘로 데카브리 공연의 마지막 공연을 하게 되었습니다. 간단하게 소감 한번 말씀드리고 물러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먼저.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11월 이렇게 마지막 날까지 아카키 역할을 다행히 다치지 않고 할 수 있게 된 신주협이라고 합니다. 네, 박수 속으로 치고 계시다는 거 잘 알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3개월 동안 정말 극은 되게 차갑고 뭔가 날카롭지만 형들하고 정말 무대 위에서 따뜻하게 공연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너무너무 행복했고요. 처음 대본을 읽었을 때 뭔가 기존에 없는 되게 차갑고 좀 느와르적이고 그리고 어떤 뭔가 행동이 많은 것보다는 서로가 서로에게 진실을 숨기고 뭔가 감추는 그런 포인트들이 너무 매력적이었던 그런 글이어서 이렇게 참여를 하고 같이 만들게 됐는데 그런 부분들이 온전하게 잘 느껴지셨기를 바라는 마음뿐이며 그동안 즐거우셨나요? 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이게 즐겁다라고 얘기하는 게 참 죄송하네요, 갑자기. 네, 즐겁다, 즐거운 공연은 아니다 보니까. 네. 아무튼 이렇게 자리를 빛내주시는 관객분들이 있었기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공연을 잘 안전하게 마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관객분들께도 정말 이 자리를 빌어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고요. 네, 그리고 무대 위에 배우가 존재하지만 저희를 빛내주고 저희가 더 빛날 수 있도록 힘써주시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함께해 주시는 우리 스태프 감독님들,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감사했다는 말씀 이렇게 전해드립니다. 네, 오늘이 총막공은 아니지만 그러니 내일까지 저희 공연 많이 사랑해주시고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할게요. 네. 네, 여러분, <laughs> 알렉세이 역할의 이동수입니다. 네. 드디어 이렇게 커튼콜 때 웃을 수 있게 돼서 좀 기쁩니다. <laughs> 항상 캐릭터에 집중한다고 관객 여러분들께 끝까지 좋은 모습, 알렉세이로서 좋은 모습 보여드리려고 많이 노력했었는데 사실
어이구.
웃긴 웃잖아요. 웃긴 웃.
잠깐만 가만히 계세요. 지금 제 시간이니까요.
<laughs>
<laughs> 사실 이런 역할을 제가 맡을 거라고는 사실 크게 생각하지 못했습니다. 저에게는 큰 도전이었고 그리고 또 두려움이었고, 네, 첫 대본을 받았을 때 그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막상 첫 연습을 시작했을 때 지금은 여기에 없는 변희상 배우와 이제 유태율 배우가 굉장히 역할이 너무 잘 맞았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내심 더 위축을 했고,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해야지 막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네, 공연이 진행되는 과정 중에서 저 자신 빼고 다들 저에게 응원을 해주시고 저를 믿어주시고 있다는 걸 좀 나중에 알게 된 것 같습니다. 항상 좋은 말 많이 해주셨고 이렇게 좋은 역할 도전하고 또 맡을 수 있게 해주신 쇼노트 너무 감사드리고 우리 연출님도 <laughs> 많이 부족했을 텐데 끝까지 믿어주심에 너무 감사하고 우리 스태프분들도 항상 응원해주시고 네, 너무 잘하고 있다고 다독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우리 배우들도 너무너무 고맙고 늘 감사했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공연을 항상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많은 응원을 해주셨던 우리 관객 여러분들께 아마 제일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저의 도전은 이제 시작입니다. 이제 더 저를 믿고 네, 여러분들께 믿을 수 있는 배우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미하일 역을 3개월 동안 했던 정휘입니다. 저도 비슷한 마음이고,
어떤 마음이죠? 구체적으로.
이렇게 예? <laughs> 갑자기 할 말을 까먹었는데. 대본 받았을 때 아까 주협 배우가 말했던 것처럼 정말 매력적인 부분들이 많이 있는 것 같아서 재밌게 한번 잘 만들어 봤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 작품을 하게 되었는데요. 만들면서 정말 치열하고 힘들게 준비했는데 공연하면서 정말 함께하는 배우들 그리고 스태프들이랑 너무 이렇게 잘 지내면서 저는 또 그 공연을 같이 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마음이 잘 맞고 이렇게 친하고 이런 게 분명히 그게 어떤 시너지를 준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분들이 정말 좋았어서 공연을 하면 할수록 점점 더 재밌어졌던 것 같아요. 그래서 관객분들도 제가 느꼈던 감정들을 많이 느끼셨으면 참 좋겠다라는 바람으로 항상 열심히 공연을 했고 어느덧 이렇게 끝나는 시간이 다가왔는데 정말 이렇게 항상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함께 해주셨던 스태프들, 배우들 너무 다 감사하고 정말 오랜만에 하는 창작 초연 공연이었는데 걱정 반, 기대 반, 설렘 반 이런 식으로 해서 했는데 정말 그렇게 된 것 같아요. <laughs> 걱정한 만큼 정말 설레기도 했고 너무 좋기도 했고 즐거웠고 뭔가 저도 마찬가지로 예전에는 이렇게 잘 하지 않았던 결의 역할이었던 것 같아서 저도 배우로서 하면서 좀 더 즐거웠던 것 같고 그랬습니다. 네, 그래서 다음에도 내일까지도 이제 마지막 데카브리의 여정을 응원해 주시고 다음에도 또 데카브리가 돌아올 수 있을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돌아온다면 많이 응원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3개월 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공연 사랑해 주셔서 객석을 이렇게 채워주셔서 힘을 많이 주셔서 너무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
다 같이 인사를 한번 하고 저희도 물러나도 될까요?
아, 네.
네.
구육 스타트 주시죠.
차라리 영광.
<laughs> 차례 영광.
<laughs> 안 돼.
관객에게 영광.
관객이 영광. 아, 예. 그냥.
관객분들의 영광을. 네.
네, 아무튼 감사했습니다.
공손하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